느낌이 없는 사람들한테 우리 집에 귀신이 있는지 알 수 있는 방법? 여러분, 공부해서 그러면 다 무당을 하게요? 그래서 이건 진짜 온전히 능력이에요. 능력이 없는 사람을 귀신이 있는지 알 수 있는 방법, 그런 건 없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파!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쌍문동 애기선녀입니다.
네.
이거는 이 치마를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는데 애기선녀가 간다 할 때 밖에 나가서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한복 색깔이 잘 어울리십니다.
그래요?
네. 혹시 퍼스널 컬러가 아닌지.
왜 자꾸 저렇게 퍼스널 컬러에 집착하시는 거예요, 오늘?
네, 그거 한번 해결해 주셔야 다음부터 질문 안 합니다.
진짜.
<laughs>
네. 선생님 질문 드릴까요?
네.
우리 집에 귀신이 있는지 알 수 있는 방법.
우선 영적인 감각이 이런 무속인 분들도 가지각색 능력이 달라요. 사람 보듯이 눈으로 보일 때가 있고 보이는 분들도 있고 보이진 않지만 무언가의 감으로 느껴질 때도 있고, 그리고 이건 실제로 저희 아빠 예전에는 냄새로 맡고 그랬었어요.
음, 음, 음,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일반 분들이 가만히 있었는데 이상한 냄새 난다고 옆에 귀신 있는 거 아닙니다.
음,
저는 이런 무속인 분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일반 분들 중에서도 감이 좀 있는 사람들은 내가 꿈을 꿔서 우리 집에 귀신이 봤다거나 헛것을 봤다거나 뭐 했다거나 이럴 때도 있고, 소름이 돋았다거나 똑같은 제자리에서 물건이 뭐 떨어진다거나 그냥 이럴 때 그냥 오싹 이럴 때 있잖아요.
음, 음,
근데 물건 떨어질 때 그냥 담담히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하고 주술 때도 있는 것처럼, 이게 매번 그런 건 아니거든요.
음,
그럴 때가 유독 있는 것처럼 이런 걸 느낌이 있는 사람이 있는데, 느낌이 없는 사람들한테 우리 집에 귀신이 있는지 알 수 있는 방법? 여러분, 공부해서 그러면 다 무당을 하게요?
음,
뭐 어떤 안경을 쓰는데 특수적으로 귀신이 보이는 안경을 쓴다든지 특수적으로 뭔가를 한다든지 이런 건 없습니다.
음,
그래서 이건 진짜 온전히 능력이에요. 능력이 없는 사람을 귀신이 있는지 알 수 있는 방법, 그런 건 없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무당 이런 사람들이 있는 거지, 그걸 혼자서 뭔가를 다 느끼고 보고 하다못해 귀신이 있다는 건 영안이 트였다는 소린데, 영안이 트이면 다른 사람을 봐도 무언가가 보여야 되거든요.
음,
딱 내가 원하는 것만 볼 수는 없어요.
음,
저도 예전에는 영안이 이렇게 트일 때는 내가 싫다고 해서 저만 보고 귀신은 보기 싫어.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음,
그런데 여러분이 어떻게 골라서 귀신을 일반 우리 집에서 보고 밖에 나가서는 일상생활하고 사람 보면 아무것도 안 보고 싶고 이런 건 없습니다.
네, 그러면 조금 더 질문을 드리면, 그럼 우리 집에 귀신이 있으면 집에서 발생되는 현상들.
네. 그래서 이런 걸 얘기한 게 아까 감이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뭔가 느낌이 있는데 진짜 감이 없는 사람들은 몰라요.
어, 음.
그냥 몰라요.
똑같은 현상을 보고도
몰라요. 그렇게 감이 트여서 뭔가를 느끼지 않아요.
약간 그런 케이스네요. 저는 뭐 하나 하면 이거 그건가? 이렇게 생각하는 반면 실장은 뭐야 이거? 약간 이런 식인 거네요. 아예 생각 자체가
그거는 좀 다른 게 알 생각이 없어서 생각을 안 하는 것과 느끼고 싶은데 못 느끼는 건 달라요.
아, 음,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감이 트이지 않은 사람들은.
근데 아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그런 감이 다 있으신 분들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음,
저는 또 하나 그렇게 생각을 한 게 그냥 귀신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보고자 할 때도 있고 느끼고자 하는 방법 이런 걸 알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 하다못해 예전에 분신사바 같은 방법이 괜히 나왔겠어요? 무언가를 알고 싶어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음.
근데 우리 막 팬이 움직였다고 해도 네가 움직였지 이러고 내 친구가 움직였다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반면 야 진짜 움직였으니까 뭐가 있나 봐.
아, 맞아요. <laughs> 음,
이건 느끼는 게 다른 거기 때문에 이렇게 딱 공통적으로 귀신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건 아닙니다.
음,
그리고 이 방법이 있다고 할지언정 그거를 잘 느끼는 사람이 있는 반면 모르는 게 당연한 거고, 그리고 일반 사람들의 감이 100%라고 할 수는 없는 게 그냥 소름 돋았다고 귀신이 있었다라고 할 수는 없는 거예요 또.
음.
그리고 저한테 가끔 그렇게 카톡이 오실 때가 있거든요. 저한테 점을 봤는데 다음날 이유없이 머리가 아프대요. 저 때문에 귀신이 옮았냐고 카톡이 와요.
아, 그런 무례한.
무례하죠? 여러분, 여기서는 안 좋은 기운을 하나 걷어가면 걷어갔지 제가 귀신을 씌워가지고 여러분한테 느끼게 해주고, 그리고 여러분이 머리가 아픈 게 무조건적으로 그거를 뭐가 씌어서?
음, 음,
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음,
하다못해 무당들도 100%가 없는데 여러분들이 느끼고 이런 게 100%라고 생각하면은 조금 혼동이 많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음, 음,
근데 그럴 때는 알아보셔야 되는 게 지속적으로 똑같은 꿈을 꾼다든지 꿈에 누군가가 비친다든지 계속 이유 없이 어떤 장소에 갔는데 소름 계속 돋는다든지 그럴 때는 조금 알 필요는 있어요.
음, 음, 음.
문제점을 짚고 넘어가야 되니까.
감사합니다.
아, 어려워요. 오늘 특히 어려워요. 봄맞이 주제들 어려워요.
음.